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무슨 날이죠? 네, 오늘 특별한 날이죠? 네, 전도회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네, 기도로 무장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오늘 또 오셔서 함께 은혜로운 시간을 보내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묵상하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시작하는 찬미 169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의 아름다우심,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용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외로울 때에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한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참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을 왜 가리며 창검이 겁나랴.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빈 껍데기를 버려라 이고요. 주제 말씀은 로마서 2장 28, 29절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오늘 본문에서 표면적 유대인이란 율법과 할례를 받은 스스로 선민이라고 자부하는 혈통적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면적 유대인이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영적 선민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매주 드리는 헌금일까요? 아니면 교회 봉사, 전도? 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다 느끼시는 것이겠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뭘 원하시는 거지라는 질문을 떠올릴 때마다 그 결론은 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낍니다. 자, 어제 말씀에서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며 나아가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의 표징임을 말씀 나눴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의미로서는 너는 육체적으로 죽었다라는 의미다라고 그 할례의 의미가 그렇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또 그 안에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자, 여기 말씀에 육의 몸을 벗는 것이라는 말씀은 바로 육체적으로 죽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표징인 그 할례를 완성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누가 죽어야 하는 것이었어요? 네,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 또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까지 죽어야 하는 것이었지만 이삭의 후손, 약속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그 육의 몸을 벗는 것이란 의미의 그 할례를 그분의 육체로 완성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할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리키는 것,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그 구원을 완성하셨습니까? 우리가 받은 그 놀라운 선물인 구원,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얻은 것입니까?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질문이죠? 네, 아닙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이 완성되었다라고 믿습니다. 오직 그것으로. 그러나 그것은 반쪽만 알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할례의 언약이 성취가 된 것이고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새 언약을 우리가 받게 된 것인데, 자, 22절 계속해서 보게 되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네, 여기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뜻은요, 바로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며 그분을 주님으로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로마서 10장 9절도 읽어볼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즉 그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 즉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다시 그분과 함께 다시 일어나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육체의 흔적을 남겼었던 할례라는 의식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이 되어 사라진 것이고, 그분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게 되는 그 마음의 흔적을 남기는 것, 마음의 흔적을 남기는 것, 그것이 뭐예요? 어떤 의식이에요? 네, 침례라는 의식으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가지고 너는 할례 받았냐, 할례 안 받았냐 하던 그 유대인들은 한마디로 껍데기만 남은 흔적으로 헛된 주장을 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그 껍데기만 남은 흔적, 어저께 말씀드렸던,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 빈 그릇, 네, 알맹이가 없는, 정말 진정 필요한 그 주인공은 없는, 네, 그 빈 그릇만 붙잡고 살아가면서 자기들은 구원받았다, 뭐 선택받은 백성이다 라는 그러한 헛된 자부심, 네, 헛된 자부심에 취해서 이렇게 살아갔던 것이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좀 말이 좀 빠르죠? 할 말이 많아가지고요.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 질문을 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자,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이 유대인들처럼, 그때 당시 유대인들처럼 헛된 흔적, 헛된 그 껍데기만 가지고 그 빈 그릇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있다면 어떤 것이 그 신앙의 빈 껍데기, 빈 그릇이겠습니까?
네, 이렇게 좀 정의해보게 되더라고요. 뭐 오랫동안 신앙했다는 그런 자부심, 내가 이 교회 다닌 것이 얼만데, 내 신앙 연수가 얼만데, 내가 얼마나 신앙 오래 했는데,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 교회를 위해 봉사했는데, 내가 읽은 그 통독수만, 성경 통독수만 얼만데, 뭐 하면서 그런 자부심. 네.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분명한 것은 마태복음을 보면, 네, 이런 말씀이 있죠. 참 마음에 부담이 오는, 팍팍 오는 그런 말씀인데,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 시간이 다 돼가지고, 네, 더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아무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자, 아무쪼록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그 헛된 껍데기와 빈 그릇을 붙잡지 마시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분과 함께 죽으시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